합천군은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시작해 구십삼 퍼센트 이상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이바지 행정을 위한 읍면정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합천군 의회는 각종 안건들을 처리하고 제이백오십이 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합천군은 주식회사 테마파크 만드는 사람들과 클릭빌 미디어 스튜디오 테마파크 리조트 엠오에이를 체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합천군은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백신은 일 차 접종 대상인 요양병원 및 요양시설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접종을 마쳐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은 의료기관에서 자체 접종을 실시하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당일 접종이 불가능한 사람은 제외하고 모든 대상자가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에 접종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총 이 회 접종이 필요하고 일 회 접종 후 팔에서 십이 주 간격을 두고 이 회 접종을 실시하게 됩니다. 또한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및 코로나 일 차 대응요원에 대한 이 차 접종은 백신이 들어오는 즉시 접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는 예방접종을 통한 집단 면역 형성이 중요해 군민 모두 적극적으로 접종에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합천군에서는 삼월 이일부터 각 읍면을 돌며 군민들의 바람을 듣고 소통하는 읍면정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읍면기관 사회단체장 및 각계각층의 군민이 참석했으며 군민을 이해하고 군민의 바람을 듣는 지혜로운 행정이란 뜻의 이바지 행정을 실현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보고회에서는 군정 현황 설명과 읍면장 건의사항, 군민 소통의 시간 순으로 진행됐으며 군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다양한 애로사항을 수렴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간담회를 통해 건의된 사항은 시급성과 중요성을 감안해 사항별로 빠른 시일 내 해소하고 사업성 건의에 대해서는 현장 조사를 거쳐 군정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합천군 의회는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합천군 공모사업 관리 조례안 등 각종 안건들을 처리하고 오 일간의 임시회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심의 안건 열네 건과 이천이십 회계연도 합천군 결산검사위원 선임, 황강 취수장 설치 반대 및 합천댐 방류 피해 보상대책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 보고 및 명칭 변경과 기간 연장안 등 총 열여덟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날 조례 개정을 통해 기존 유월에 열리던 군의회 행정사무감사는 올해부터 십일월에 열리는 이 차 본회의에서 실시하게 됐습니다. 군의회는 지난해 칠월부터 활동해온 반대대책특별위원회의 활동 결과에 대해 보고받고 황강 취수장 설치 반대 특별위원회로 명칭을 변경해 앞으로 황강 취수장 설치 반대 활동에 역량을 집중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합천군은 주식회사 테마파크 만드는 사람들과 클릭빌 미디어 스튜디오 테마파크 리조트 프로젝트에 대한 엠오에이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클릭빌 에스피알 조성 사업의 원활한 추진과 책임 한계를 명확히 하기 위해 합천군과 사업 시행자 간 상호 이행 의무와 책임을 규정하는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합천군은 사업 부지 내 생태 자연도 등급 조정 용역을 시행해 개발 가능한 등급으로 조정하고 사업 부지 확보를 위한 보상 협의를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한편 클릭빌 에스피알은 오십삼만 팔천백오십삼 제곱미터 규모로 경남 합천군 용주면에 위치하며 사업기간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사업비 칠천구백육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창조경영 이천이십일 행사에서 경남 안심서비스 앱이 혁신 브랜드 안전도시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군 공무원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개발된 경남 안심서비스 앱은 보호자의 연락처를 입력해주고 지정된 경남 안심서비스 앱을 설치하려면 먼저 스마트폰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경남 안심서비스 앱을 검색한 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면 되는데요.
대한민국 창조경영 이천이십일 행사는 우수한 기업과 기관의 혁신적인 경영 사례와 브랜드를 선정하는 행사입니다. 경남 안심서비스 앱은 산학연 전문가로 구성된 선정위원회에서 세 개의 평가 항목과 열두 개 평가 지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앱을 설치한 뒤에는 사용자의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요.
합천군은 앞으로 더 많은 국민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명칭을 경남 안심서비스 앱에서 국민안심서비스 앱으로 변경해 서비스할 계획입니다.
추가 메시지를 설정합니다. 설정 저장 후에는 긴급 보호자 추가 버튼을 눌러서 보호자의
합천군은 재단법인 한영교육재단 이전사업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 이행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이행협약은 지난해 체결한 재단법인 한국전기직업전문학교 이전사업의 투자 양해협약을 승계하는 작업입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합천군은 군유지를 매각해 토지에 관한 권리 일체를 이양하고 사업 시행자는 매입한 군유지에 한영교육재단 이전 사업을 조속히 마무리한다는 것이 주 골자입니다. 합천군 관계자는 사업이 완료되면 한 해 약 팔천 명 정도의 직장인 교육생들이 군을 방문할 것으로 예상돼 지역경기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영남권 대표 달리미 축제인 합천 벚꽃 마라톤 대회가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작년에 이어 올해도 전면 취소됐습니다. 올해 대회 개최 방향에 대해 비대면 대회나 대회 규모 축소 등 다양한 논의를 거쳤지만 지역사회의 코로나십구 극복과 사회 구성원의 안전보장이 최우선이라 판단돼 취소가 결정됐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길 바라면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 알차고 풍성한 대회가 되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합천군에서는 일자리 사업을 추진해 생계 지원을 돕고 위축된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매년 일월 시작하는 공공근로 사업을 신호탄으로 삼월 맞춤형 일자리 사업 등을 추가해 공공일자리 사업의 본격화를 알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계획된 공공일자리 사업은 공공근로사업 등 여섯 개 사업으로 세부 사업장 아흔세 개소, 선발 인원은 이백오십여 명 규모입니다. 작년 십이월 근로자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일월부터 공공근로사업을 시행 중이며 해당 사업별로 순차적으로 모집해 현재 모든 공공일자리 사업장이 운영 중입니다. 합천군은 지속적으로 청년이 일하기 좋은 합천, 어르신들의 안정적 고용이 가능한 일자리 창출 등 군민이 원하는 일자리 사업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관내 유흥 단란주점 업주들의 애로 청취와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난해 추석부터 시작된 유흥 단란주점 사회적 거리두기는 올해 이월 십사일까지 지속됐습니다. 지난 이월 십오일부터 일 점 오 단계 하향 조정됐으나 실질적으로 영업에는 도움이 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유흥시설 영업주들은 영업시간 등 제한이 계속됨에 따라 각종 비용 부담으로 생계가 막막하다며 실질적인 생계 지원책을 마련해달라고 간절하게 요청했습니다. 이에 문준희 군수는 군 차원에서 건의와 요청에 대해 다각도로 지원책을 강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많으시죠? 합천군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피해를 겪은 납세자를 대상으로 기한 연장과 징수유예 등 지원을 실시합니다. 지방세 지원은 코로나십구 영업 제한으로 어려움을 겪는 업소 등 직간접 피해를 입은 주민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취득세와 지방소득세 등 신고 세목의 신고 납부 기한을 최대 일 년과 육 개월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으며 앞으로 과세될 지방세에 대해서도 납부가 어려울 경우 징수유예 등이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지방세 지원을 받고자 하는 납세자는 군청 재무과 세정 담당 또는 기획감사관 감사 담당 납세자 보호관에게 상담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림마당입니다. 코로나십구 비대면 실천 사례 신박한 코로나 생활 공모전이 삼월 십구일까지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합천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성의 역량 강화를 통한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 제이십사 기 경남 여성지도자 양성교육을 실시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